Hypnotized, I don't know why.
롱바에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가보는데요.
It is sad.
지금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는데 저희는 투숙객이라서. Yes.
아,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오빠 이게 뭐야?
땅콩이 정말 땅콩 껍데기가 <laughs>
대박이야.
귀엽다.
너무 귀엽지? 보여줄게. 자, 여러분, 땅콩을 먹고요.
우리 애기도 워낙에 집에 계속 치우고 닦고 쓸어야 직성이 풀린 성격이라 이런 데서 일탈의 쾌감을 지금 느끼고 있어. 막 버리는 거여서 그지. 너무 하이탈 하지 마시고요. <laughs>
너무 신난다. 너무 대박이다. 이거 모르고 온 사람들은 깜짝 놀라겠다.
아니, 바가 너무 손님이 많아서 그런지 치킨 한참 됐는데.
안 나옵니다. 나왔습니다. 색깔 되게 비슷해.
자, 저는 싱가포르 슬링을 시켰고요. 오리지널. 혜진이는 술을 못 마셔서 버진 슬링이라고 non-alcohol입니다.
나 체리 2개야.
<laughs> 술이 안 들어서 싸니까 그만큼 좋나 보다.
아싸. 맛있다. 자기도 먹어봐. 들어봤어? 마셔볼까?
술 맛이 진하게 느껴집니다.
어우.
그지?
와우. 근데 맛이 엄청 나 모르지만 고급지다.
술 맛이 꽤 있죠? 그지?
그죠? 오, 맛있다. 내가 술 맛을 모르지만 내 입에도 맛있는 거 보면 진짜 맛있어.
와서 여기서 이거는 꼭 한 잔 먹어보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
네.
이 분위기도 느껴보고 땅콩도 버려보고.
땅콩 버리고.
<laughs> 땅콩 왜 이렇게 부지런히 까먹어. 버리는 게 좋아. 지금 버리려고 일부러 먹고 싶지도 않은데. <laughs>
너무 재밌어. 약간 희열이 느껴져. 몇 명이 왔을까, 오늘? 이것만 보고 와, 엄청 많이 왔나 봐.
그러니까 엄청 많이 왔겠지.
왜? 왜 웃어?
귀여워서.
어?
귀여워서. 이게 그렇게 신기해?
응. 웃어봐, 이런 거.
너무 오래 걸려서 저게 보면은 지금 저렇게 너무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 이 사람들이.
어.
주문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빨리 마시려고 맥주를 시켰는데 왜 맥주도 오래 걸리는 이유는 뭐죠?
안 나와? Your beer?
저렇게까지 꽉꽉 안 눌러줘도 되는데. 그냥 한번 와볼 만한. 그리고 싱가포르 슬링 되게 맛있고 바닥에 땅콩 껍질 버리는 게 생각보다 재밌다.
어. <laughs> 너무 재밌다.
이게 뭐라고 재밌는지 모르겠다.
진짜 이게 뭐라고.
이거. 저희 들어올 때보다 길이 줄이 훨씬 더 길어졌어.
1층? 2층?
로비를 일단 갑시다.
로비로.
여기도 밤에 보니까 분위기가 엄청 좋네요.
밤에 보니까 더 좋다. 이게 밤이 더 좋네.
여기가 저녁에는 인도 음식점이라서요.
네. 인도예요?
북인도 음식을 한다고 합니다.
커리?
뭐 아마 그렇겠죠?
커리 그런 건가요?
우리가 뭐 인도 음식에 대해서 아는 건 커리밖에 없으니.
난,
난. 그리고 그 있잖아. 우리 맨날 먹는, 그치.
탄두리,
그거랑 무슨, 아, 뭐지? 램티카?
그런 거.
어.
이쪽이 로비입니다.
네.
Writer bar here.
여기입니다. 자리가 있나요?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아, 딱 두 명 자리가 있네요. 분위기.
오, 멋있다.
분위기 너무 좋다.
분위기가 너무 지적입니다.
여기로 2차로 오기를 잘했네요.
잘했네요.
거기 좀 재밌긴 한데 좀 앉아서 오래 있기에는 너무 정신도 없고.
여기서 얘기하고 그러기 딱 좋겠다.
아, 웰컴 드링크를 주시는군요.
여기가 라이터스 바라서 이렇게 해놨고, 메뉴도 되게 서머셋 몸이나 키플링 뭐 이런 유명한 작가들이랑 그 작품에서 따온 이름으로 칵테일을 다 만들어놨어요.
그
콘래드 뭐. 그래서 내가 아는 칵테일이 없어. 다 여기에 어떤 오리지널 칵테일이거나 그 칵테일 적당한 거 이름을 이렇게 붙여갖고 해놔서 지금 이렇게 나도 술 한잔 하고 왔는데 그 칵테일 그 설명이 잘 안 보이잖아요. 영어로 또 써놓으니까 필기체로. 아, 되게 피곤하네요.
지금 뭐가 나올지 잘 모르는 거야?
아무거나 시켜봤습니다. <laughs> 뭘 그렇게 유심히 보고 있어. 줘봐.
서머셋 잘 모르겠어.
어두워서 안 보이네.
누군지 잘 모르겠어.
서머셋 모험 몰라요? 달과 육펜스 알아요?
어?
그거 지은 사람이 서머셋 모험이잖아요.
들어봤어. 봤어?
안 봤어요? <laughs>
들어서 봤어.
그러면 자기 인간의 굴레는 봤어?
뭐라고?
인간의 굴레.
인간의 굴레?
그건 들어보지도 못했어?
응.
혜진이는 노알콜.
Non-alcohol입니다. 티 베이스의 non-alcohol입니다.
이거 되게 맛있다.
맛있다. 자기 것도 맛있어?
되게 오묘한 맛이야.
오묘한 맛이야.
자기는 정말 이해가 안 가겠다.
왜?
사람들이 왜 술을 마시면서 얘기를 하는지, 그치?
그냥 뭐 커피 마시면서 얘기하는 거랑 다르다?
술 먹으면 조금 더 괜히 기분이 들뜨고 서로 더 열심히 놀려고 더 분위기를 왜 업시킨다 그러잖아.
응. 아,
그러니까 더 잘 웃어주고,
딱.
평소에는 좀 시큰둥하니 앉아 있을 것도 그 자리에 술을 다 마시면 사람들이 다 같이 그 분위기에 좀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이렇게 되는 그런 것 때문에 같이 술을 마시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원래 살짝.
자기 빨리 방전되잖아. 근데 술을 마시면 그렇진 않거든.
아, 맞아. 왜?
그러니까 취하면 체력이 생기잖아. 그래서 이렇게 밤새도록 열심히 노는 거잖아.
말이 안 되는데? 취하면 체력이 생겨?
술이 들어가면
어떻게 그랬지? 힘들 것 같은데.
약간 이제 마취시키는 거지. 피로를.
근데 다음날 몰아서 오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 그렇지. 그게 숙취지 뭐.
왜 그 이제 술 취한 사람들 보면 그래서 이제 집에 가야 돼 그러는데 아니 더 놀아 더 놀아 말해서 <laughs> 그게 이제 힘이 넘치는 거 술 먹으면
아, 집에 가기 위해 에너지가 너무 많구나.
그냥 계속 마냥 더 놀고 싶고 마냥 재밌고 더 놀아도 그런 거죠. 나 그냥 여기 라이터스 바가 그냥 작가들 이름 따서 칵테일만 만든 줄 알았거든?
응.
근데 지금 메뉴판을 한 잔 더 시키려고 읽어보니까 폴란드의 유명한 소설가인 조셉 콘래드는 래플스 호텔 싱가포르를 1887년 마지막으로 그가 싱가포르를 방문했을 때 방문했습니다.
네. 응. 응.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또,
서머셋 모엄.
이분도 왔대?
아, 여기서 꽤 오래 묵었대.
어, 글 쓰면서.
노엘 코월드, 영국의 위대한 극작가, 소설가, 그리고 배우인 노엘은 래플스 호텔을 1931년에 방문했습니다.
응? 와, 1931년이면 우리나라 광복 전인데.
그러니까요.
일제강점기 때, 와.
그때 처음 왔고 마지막으로는 40년 전인 1968년에 방문했습니다. 아, 정말 되게 이 라이터스 바라는 게 그냥 컨셉만 있는 게 아니라 역사가 있는 바군요.
근데 그분들은 싱가포르 왜 오셨을까요?
놀러 왔겠죠.
놀러 온다고요? 싱가포르를?
원래 작가 뭐 이런 사람들은 출퇴근을 안 하니까 뭐 장기 여행이 <laughs> 가능하잖아요.
본인처럼요?
아, 그렇죠. <laughs> 네.
일단 출퇴근 안 하시니까.
여기다가 나 써놔야 되겠다. 저도 2023년에 래플스를 방문했습니다.
우리 작가 정 작가님도 거기 왔다 갔습니다.
그러니까요. 파블로 네루다, 앙드레 말로도 여기 자주 왔답니다.
어느 나라 사람이죠?
프랑스.
어.
인간의 조건을 쓴 사람입니다.
꽤 멀리서들 오셨네요.
그때는 아마 여기 싱가포르가 굉장히 exotic하고 그 사람들한테, 그쵸? 영국령이니까 좀 부담 없이, 야, 라이터스 바.
야, 역사와 자, 짠짠짠짠짠.
그렇네요. 약간 역사를 마시는 그런 것이군요.
전통이 있는.
You're welcome.
왜요?
오늘 아주 먹고 죽으려는.
응.
<laughs> 아우, 저희가 원래 여행을 와도 잘 안 이러는데 이렇게 이 바가 영업 끝나는 시간이 다 됐는데 지금
분위기에 취했어요. 지금 우리가 못 나가고 있어요.
끝나는 시간까지 이렇게 술을 마시면서 수다를 떨었습니다.
날씨가 좋네요, 오늘도. 우리 갈 때 되니까 날씨가 계속 좋네요.
Would you like any tea or coffee to start?
One ice americano?
One ice americano,
네.
Yeah, and one cappuccino.
Cappuccino. Okay, thank you.
Thank you.
Orange juice.
Yeah, one
Orange juice, please.
Yeah, thank you.
여기서 밥 먹고 나가서 차 한잔 마셔야 되겠다.
And also the mee goreng for sharing. Just putting here will be good for sure.
와, 미고랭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And the dessert, which is the French toast for you.
와, thank you.
Yeah, looks amazing. And also, I'll give you some chopstick as well.
이렇게. 네, 저희가 주문한 게 이게 뭐라고? 오믈렛?
오믈렛? 여기 래플스 오믈렛?
미고랭? 딤섬 세트는 이렇게 하나. 딤섬은 되게 이 호빵을 이렇게 줄 필요는 없는데. <laughs> 프렌치 토스트.
오빠. 오빠. 너무 맛있어.
되게 여러 개 시켜서 먹어도 될 것 같은 게 조금 조금씩 주네. 그지?
그래야 될 것 같아. 치즈 쌀. 안에. 야, 약간 쌀국수네요.
아, 이런 면이 더 많은.
항상.
우리처럼 국물이 되게 주가 되는 게 잘 없어요.
그럼 다음에는 면 좀 빼고 달라.
약간 국물 국수 시켰더니 너무 생각과 다른 게 나와서 아 그럼 죽이라도 달라 했더니 죽은 또 너무 거창하게 나와서 지금 이거 <laughs> 몇 입 못 먹을 것 같은데.
야, 너무 이쁘게 나와서 약간 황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치? 이것도 맛있어.
여기 우리가 오늘 떠나야 돼갖고 조식을 한 번밖에 못 먹는데 싱가포르에는 사실 두 번 먹고 싶은 조식은 없네요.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여태까지 묵은 모든 호텔 중에서 처음에 카펠라 갔을 때는 아 카펠라가 조식이 별로네 생각했거든? 근데 그 뒤로 우리가 그래도 제일 좋던 호텔 간 거잖아요? MBS 그 다음에
맞아요. 여기도.
근데 조식이 맛있는 호텔은 없네요.
맞아요.
아 여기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조금 덥네요. 오래 나와 있으니까. 오늘 또 우리가 집에 갈 때 되니까 날씨가 우리가 이제 한 몇 주만 여행을 해도 사실 날씨에 크게 개의치 않잖아요.
맞아요.
안 좋다가도 좋아지니까. 근데 이렇게 좀 짧게 있다 가니까
맞아요. 일주일? 짧게 있으면.
한국에 들어왔다는 소식은 들었지만 게을러서 귀찮아서 먹어보지 않았던 한국에 있을 때 파이브 가이즈를, 여기는 막 사람 많고 그렇지 않을 거 아니에요. 원래 있던 거니까. 과연 얼마나 맛있길래 다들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지 먹어보러 가겠습니다. 이게 파이브 가이즈. 아, 그러네. 이렇게 안에서 먹는 건데도 이렇게 주네. 우린 쟁반에 이렇게.
왠지 알아?
왜?
트레이가 없네.
아, 그러네. 그럼 여기 흘리면 어떡해?
이거를 찢어 먹는 건가?
그렇겠지.
이렇게? 우리 공부.
우리 옛날에 통닭 시장에서 사오면
와, 여기 찍어봐. 이렇게 줬어.
우리 똑같은 거지, 둘이.
뜨끈뜨끈.
햄버거가 엄청 큽니다.
뜨끈뜨끈합니다.
올더웨이라서 그런지.
예. 근데 오빠, 찢을까?
응?
안 찢어질까?
뭐가? 찢었어?
약간 많이 주는 느낌이에요. 요거에다가 더 주는 느낌이에요.
아, 이거 그치. 괜히.
예, 괜히.
야.
예.
그래서 그 컵을 큰 걸 쓰면 되는데.
찍어 먹은 거 맞아? 찢어 먹은 거.
맛있군요. 햄버거를 개봉해 보시죠.
와. 아, 어마어마하게.
패티가 2장 들어있네요.
나 두 장은 좀 너무 많은데.
한 입 먹어봐.
아,
어떤지. 어때? 좀 맛이 달라? 맛있어?
완전 미국 맛.
육중합니다, 버거가. 그죠?
되게 맛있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맛있어.
이게 맛있네.
너무 맛있어.
자기 말이 뭔지 알겠는 게, 우리가 항상 이런 햄버거를 상상하면서 어디서 햄버거를 사는데 그렇게 꼭 이 맛은 아닌데 이건 딱 그 맛이네. 사람들이 좋아하겠네. 딱 미국 햄버거 맛, 그지? 맛있다. 쉐이크도 맛있고 감자튀김도 맛있고 쉑쉑보다는 좀 덜 느끼한 것 같아요. 뭐 야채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음료도 이렇게 계속 받아서 마실 수 있는 것도 좋고.
해자네, 해자.
얼만데 해자 이게 이렇게
아, 가격은
얼마 줬어? 몇 달러라 그래?
5만 얼마?
해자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엄청 비싸.
여기 와서 파이브 가이즈를 먹었고요. 너무 덥고 해서 바로 그냥 호텔로 돌아가는 걸로. 어차피 오늘 마지막 날이라 괜히 마지막 날 짐 뺐다가 후회할 수 있어가지고, 그죠?
지금 4시인데요. 일단 가서 저희가 거기서 좀 쉬다가.
너무 신기하지 않냐? 저 바로 밖이 도로인데 이렇게 무슨 별장처럼 이렇게 다 분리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게.
어. 어.
Hello. 여기 약간 분위기가 우리 옛날 서울에 리츠칼튼 있을 때 자주 다니던 커피숍 더 가든이요.
응. 더 가든이 이름 뭐였지? 어, 거기랑 되게 비슷하다. 맞다.
우리 거기서 그냥 앉아갖고 책 보고 이럴 때 많았는데, 약간 풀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비슷하네요.
많이 놀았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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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응. 우리 어제 먹었습니다만.
논알콜이에요.
논알콜요. 먹어볼까요? 똑같네? 응. 어, 어제랑 똑같은 맛.
이런 모자는 약간,
어머, 이 래플스 모양이 있는데? 이 문양이 래플스 문양인 것 같은데?
저기야. 완전 귀여운데? 이쪽 봐봐.
엄청 멋있어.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오빠는 자기가 항상 대두몰에서 사주잖아.
보통 남자가 아니야.
<laughs> 대두몰 빅 사이즈 사야 돼.
오빠 우표 카드. 아, 우표 카드 예쁘다. 물론 쓸 데가 없지만. 아, 이거
야, 무슨 인형, 소꿉놀이 하는 그릇 같다.
진짜, 어. 나무. 이런 거. 약간 동양적이라 외국 사람들 엄청 좋아하겠다. 그치? 와, 이거 그 거울 너무 예쁘다. 와, 거울 봐. 문양 참 예쁘네. 와. 오빠 벤또. 니 아나 벤또? 먹어봤나 벤또에서 밥을? 안 먹어봤지?
네가 난로에다가 도시락 데워 먹어봤니?
아,
어?
저렇게 나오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우리 어디서 봤지? 뭐야 이게? 안에? 아, 잼.
카야잼. 귀엽다, 카야잼. 야, 차구나. 요번에 차랑 커피를 너무 많이 사서.
어, 차는 많이 샀어.
그래서 어쩌면 이렇게 차 종류는 이런 거를 귀엽게 만들까, 이렇게.
그치.
이것도 파는 건가?
아니. 뭐야? 헐. 얘들아, 어머, 얘네 셋이 세 식구야? 너무 예뻐라. <laughs> 이런 거 왜 예쁘지? 책책책책 책책책책 담아줘.
우리 저번에 무슨 호텔 가갖고 강아지
예쁜. 우리 그거 산 거 있지? 그 어디 호텔이었냐면요.
사오지 않았나? 어.
우리 W 갔을 때.
아, 맞다, 맞다.
근데 그거 너무 예뻤잖아.
어, 음,
그래서 준우가 완전 진짜 밤에 그거 없으면 못 잔대.
어.
애착이 됐대. 완전. 걔 진짜 오빠 거였는데 둘이 보는 눈이 똑같나 봐.
내 거였는데.
약간 이런 컵 쓰겠니?
이 프레임 되게 자기가 발리에서 향초 사던 그 프레임이네.
응. 큐?
어,
큐? 어, 이거 귀엽다. 아, 귀여워. 오빠 이거 따라와봐.
어,
정말 이거는 혼자만 있으면 안 되고 정말 이렇게 있어야 너무 예쁜 거야.
음,
그래서 하나만 사간다고 우리 집이 변하지 않는 거 알아?
그렇지. 음.
알지? 이런 거 사봤잖아? 사보고 아예 안 쓰는 거 알지? <laughs> 되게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어머, 이거 뭔지 알아? 스카치 테이프 잘라주는 거. 스카치 테이프 그거야. 대박이지? 이게 약간 혹시 싱가포르 전통의 그런.
뭔가 우리나라에 커피숍 차릴 거면 여기서 싹 사가갖고 이 컨셉으로 되게 만들면 되겠구만.
네, 네. 진짜. 오빠 이거 살까? 이거 작은 거 있다.
나무 그릇이야?
나무예요, 안에가.
정말 쓸데없어. 어디다 쓰게.
땅콩.
<laughs> 자기 싱가포르 롱바 들어가기 전까지 땅콩 하나를 먹는 모습을 본 적이 없는데 무슨.
오, 예뻐. 근데 그릇 사이즈가 조금 중간이 있으면 참.
음. 근데 그릇은 되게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모아야 돼, 모을 거면.
알지, 알지.
어, 이렇게 막, 어,
제각각 했다가는. 그치, 이런 것도 뭐 한 번 쓰게 쓰려나?
그러니까.
그냥 눈으로 오빠 많이 찍어줘. 사진 좀 이렇게 예쁘게 좀 찍어줘.
이거 뭐가 예쁘다는 거지.
우와, 뭐야. 셀럽들이 막 오나 보다. 그지? 싱가포르 셀럽들이.
지금 저희가 체크아웃 하러 나가는데 저 밑에서 하도 성대하게 하고 있어가지고 체크아웃 하기 전에 한번.
여기 약간 oh my
이 더운데 어떻게 저렇게 놀고 계시지?
오, 카펫.
<laughs>
<laughs> 오케이.
이거 지나가도 되는 거야? 와.
와, 멋있다. 우리 너무, 우리 내가
그러니까. 여기 요 매장 앞에서 이렇게 소소하게 하는 행사인가 봐요.
저분은 어떻게 풍선을 놓고 오셨어.
그러니까.
오늘 어쩐지 되게 드레스 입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늘 클렌징 쫙 다 하시고 이렇게 번들번들하게.
오늘은 나 혼자, 나 홀로 이렇게. 저기요.
얼굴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나요?
너무 심한가? 아, 비행기에서 건조해서 그런 거야. 연예인이야?
그런가 봐.
뭔가 우리는 모르지만.
아, 저 가는구나.
간다. 마지막 날 이렇게 또 파티까지 하니까.
그러니까.
좀 기억이 오래 남겠어요.
우리 짐은 가져가라고 얘기해놨죠?
네네.
네네.
네, 갑니다. The car is over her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See you again. Okay. Thank you very much. Yeah. See you again. Yeah.
See you again, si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es. 진짜 이런 거 공항에 다 있기 때문에 미리 <laughs> 이렇게 사서 힘들게 들고 다닐 필요가 지금
내 죄를 내가 알렸다.
일껏 짐을 다 붙였는데도 이거 붙이기도 어려운 트렁크에 안 들어가는 이 쇼핑.
내 죄를 내가 알렸다.
여기 라운지도 뭔가 오픈돼 있으니까 되게 <laughs> 아니, 정말 공항에 너무 진심인, 밤 비행기도 많이 타는데 정말 이렇게 쾌적하고 사람 없는 공항. 아, 진짜 간다. 집에 간다.
졸리다.
너무 밤 비행기라, 그죠? 타고 바로 푹 자세요. 살게요. 살게요. 여기가 강릉역이야?
강릉역? 전망 좋습니다.
목욕할 때 전망 좋죠, 여기. 아, 그렇게 똑같은 방을 했구나.